얘 지뢰인 거고, 얘 지뢰 아닌 거고. 하하하하. 그러면은 얘네도
수디안.
르르땅 이런거 모르겠어.
아키키윽 르르땅 게임 다 깔아서 그냥 퍼뜨린 거지.
너무 어려워요. 너무 어려워요. 그냥 구석 대충 찍을 걸. 구석에 빈자리 개 많네. 그냥 구석 찍을 걸 그랬어.
아, 바이오하자드 다 익었겠다.
이는 깜빡이나 본다.
너무 어렵다, 지뢰 찾기. 역시 르르땅한테 아직 상급은 무리였나봐. 중학생 거나 할걸.
르르땅 하는 거 보고 생각나서 했는데 고급 7분 컷.
안 물어봤는데? 어쩌라는 거지?